안녕하십니까, 츠가입니다. 오늘은 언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언질, 언지, 우리 흔히 언지라고 표현을 하지요. 하지만 언질이 맞는 표현입니다. 내가 언질을 해주죠. 내가 언질해줬잖아. 아, 나한테 좀 언질 좀 해주지 그랬어. 근데 보통 언지라고 써요. 사실 저도 언지라고 썼습니다. 사실 이 맞춤법 이것을 하는 이유가 제가 공부하려고 하는 거예요. 많이 틀리게 쓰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공부할 겸 같이 공부할 겸 이 유튜브를 하는 겁니다. 답은 언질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만 보면은 아마 잊을 수 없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참 말을 못하네요. 저는 이렇게 말을 못하네요. 참. 아무튼 언질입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외울까요? 일단 언질의 뜻을 볼까요? 언질? 언질. 나중에 꼬투리가 되는 말이라고 합니다. 1번. 2번. 나중에 증거가 되는 말이라고 합니다. 3번. 앞으로 어찌 할 것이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자, 3초간 봅시다. 공통점이 보이죠? 보이네요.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laughs> 리을이죠? <laughs> 그래서 언질입니다. 안녕. 얼른 도망가야지.